해볼 것은요. 오늘 해볼 것은요. 이어서 술래잡기 맵 하죠. 일단 제가 선택하는 거죠.
네. 어떤 걸로 하실 겁니까?
저는 당근 핵쟁을 위해서 무엇이겠습니까?
이거 좀비. 어, 죄송합니다.
유저예요. 저는 사람을 할 것입니다. 요 안에서 갑, 요 안에서, 그러니까 요 안에서 갑바 하나랑 검 하나 드세요.
그거 좀비인데? 네. 갑바 하나, 검 하나.
야, 솔직히 나는 밀치기 검, 야.
달걀 한 개만 갖고 갈게요. 달걀 솔직히 해서.
야, 나는 밀치기 검 든다.
네.
밀치기 몇, 밀치기 몇 정도 붙여요?
아이고. 왜 조금 붙여야죠. 솔직히 그렇게 많이는 좀 아니다.
그러면은 밀치기는 이.
네. 그 정도면 되겠어요.
일로 와봐.
아니, 응.
오케이, 이 정도면 됐어.
어, 근데, 아하.
일로 와, 일단 거기 서요, 울타리 앞에.
네.
하나, 둘, 셋.
그럼 제가 술래예요?
네, 부시면 안 돼요.
알아요. 달걀을 한번 깨볼게요. 아, 이번 안 나왔네요. 아까 되게 빠, 빨리 나왔는데. 근데 이거 되게 오래 걸려요. 제가 아까 해봐서 알아요. 한번 걸렸거든요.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, 한번 하는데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. 여기서 거미줄에 걸렸을 땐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. 아,
내려오시면 말해주셔야 돼요.
반도 안 내려왔어요. 웅크리기 있죠?
당연하죠. 개개개. 어.
저, 저 거기 다 참사해봤어요.
내가 어딜 것 같아?
아무데나 갔겠죠 뭐. 난 거기 다 탐사해봤어요. 아까 전에.
근데 여기 니 못했을걸? <laughs> 여러분, 전 여기서 버티겠습니다.
아니, 이거 언제까지 내려감? 네요. 한참 남았어요. 반 정도 내려왔네.
너무 시간이 끈다.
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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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죄송합니다. 아,
그쪽이 내려가고 나서부터 십 분 동안, 아, 오 분 동안 시간, 아니, 팔 분, 아, 그래. 칠 분 동안 시간을 주는 거예요.
네, 시청자분들 좀 심심하실 것 같은데 잠시 멈춰.
아니요? 제가 하겠습니다. 야사타니노마카마 야타노카가미 됐어요. 얘는 멍청이 됐어. 아, 내려왔냐? 그럼 잠시 멋지겠습니다.
아직이요.